팔꿈치, 손목, 손가락 끝으로 차가운 기운이 빠져나갑니다. 다시 한번 정수리 느낍니다. 정수리, 미간, 코끝, 입술, 황금 코끝, 입술, 황금빛 밝은 기운이 몸통을 타고 흘러갑니다. 가슴, 한 쌍의 폐가 황금빛으로 서로를 비추고 있습니다. 따뜻해집니다. 심장, 간장과 위장, 몸통 안쪽의 장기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천천히 그 황금빛 밝은 빛이 내 하체를 비춥니다. 양 고관절, 허벅지, 무릎, 종아리, 발목, 열 발가락 끝으로 깊이 빠져나갑니다. 따뜻하고 편안해집니다. 이제 내가 앉아있는 공간을 상상해 보겠습니다. 이 방과 건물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이 건물이 있는 도시의 거리를 상상해 봅니다. 의식을 더욱 확장하여 한반도 전체를 느껴봅니다. 이제 아시아 대륙을 느낍니다. 그리고 초록 지구별, 끝으로 큰 우주를 상상해 봅니다. 우리의 의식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그 우주 공간을 우주인처럼 자유로이 날아다닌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. 우리의 생각과 감정 너머에 완전하고 순수한 내 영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다시 내 의식이 우주 공간에서 지구로 되돌아옵니다. 아시아 대륙으로, 한반도로, 이 도시로, 건물로, 내가 앉아있는 이 방으로.
끝으로 내 몸을 만나보겠습니다. 아름답고 귀한 내 몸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자신에게 마음속으로 속삭여봅니다. 위대하고 완전한 내 영혼에 감사합니다. 아름답고 소중한 내 몸에 감사합니다. 속삭여 봅니다. 코끝에 들어오는 찬 숨을 느끼며 호흡에 마음을 집중해 보겠습니다. 코끝으로 차가운 숨이 들어오고 입으로 후 따뜻한 숨이 나갑니다. 코끝, 코끝에 마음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